那就如你所愿。
回忆是迷迭香的花语。低语吧，恶作剧之神。
未来的路，我会独自走下去。千仞突刺，斩！
악 씨. 아! 그러면 지금부터 4.2 버전 업데이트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이 환신보급 관련입니다. 8월 20일부터 9월 26일까지 가능하고요. 70레벨 이상 함장님들은 2라운드까지 있고 80레벨 이상 함장님들은 6라운드까지 있어요. 그리고 매 라운드가 올라갈 때마다 재료의 소모량이 올라갑니다. 골드로 파는 게 100번까지 구매 가능해요. 요거를 200만원 써가지고 전부 다 구매를 하면은 다음 라운드가 열립니다. 2라운드는 3만이네요. 전부 구매를 해주시면은 총 2800만 골드가 날아갔어요. 미스릴은 총 180만 개인가 필요하고요. 금장식은 3800개인가? 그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요. 자, 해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전승 총 40개랑 태고 110개, 수소 50개. 일단은 상점을 좀 마저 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거 처음 보는 아이템이죠? 요거 주황 색깔 결정이 사라지고 보라색 결정이 바뀌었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 마녀회랑은 추가된 게 스로냐, 월혼, 우장. 태고 쪽은 태석 때부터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폴른 로즈마리 몸뚱아리 하나가 되게 비싸다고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확실히 지금 많이 비싸. 태고가 최소한 1800개가 필요한 거예요. 거기에 추가 조각 사고 하려면은 훨씬 많이 들어가는 거죠. 폴른 로즈마리 조각은 매주 6개 정도밖에 구매가 안 되나 봅니다. 근데 이건 더블 S 찍어 열리는 거야, 심지어. 귀메이 왜 늘었냐? 아, 이벤트 중이어가지고 추가로 조각을 살 수가 있네요. 매주 구매량이 6개가 추가됐어요. 다음 이쪽 군비 상점 쪽은 바뀐 게 없진 않네요. 네, 금액이가 추가됐습니다. 자, 사실 이쪽이 좀 바뀐 게 많은 부분인데 현상의뢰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S 랭크 의뢰가 새로 추가됐어요. 이벤트성으로 있는 의뢰인데 통행증이 180개가 들어가요. 더블 S 하나 먹는데. 잠깐만, 야, 여기도 랜덤이 있는데요? 33%로 S랭크 노리는 것보다는 50%로 SSS 노리는 거 되게 이득인 것 같지 않냐? 조살녹. 어우, 여기는 헤파이스토스 나오네요. S랭크 2개 이상 뜨는 미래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샷.
오, S랭크! 오, 씨, S랭크 2개! 오, 씨, 미친! No! 야, 돌았네! <laughs> 성석 상점. 성석 좀 아껴야 돼요. 금에 코어 사야 돼. 지금 여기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진영 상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벤트 현상 이래 그쪽 관련 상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새로 추가되는 재료들도 전부 다 여기서 구매할 수 있고요. 안나, 피어리, 모네, 미켈란젤로 요 네 가지 장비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입 방법이 보시면은 두 가지예요. 요 위에 코인 있죠, 코인. 이 코인은 이벤트 의뢰를 클리어하면은 주는 코인 거고요. 에테르로도 허용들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조도 뭔가 추가된 게 되게 많네요. 이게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아이템들을 만들 수 있는 상자, 새로 추가된 이 재료, 이 재료를 가지고서 피어리, 모네, 미켈란젤로 장비들을 만들 수가 있고요. 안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어리가 베이스로 들어가고 에테르, 그리고 새로 추가된 다른 재료, 이 빨간 재료까지 들어갑니다. 이거 아래에 있는 것들은 농희, 장광, 예카테리나를 갈면은 바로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얘는 이제 진영을 만들고 진영에서 갈아타서 넘어오는 겁니다. 시간은 얘가 더 오래 걸리겠지, 당연한 거겠지만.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번에 볼 거는 BP 시스템인데요. BP가 지금은 안 열려 있어요. 24일부터 열립니다. 이번 보상은 집사 신스킨이에요. 이제 그 원래 드래곤볼 대신에 보라색 드래곤볼이 추가했다는 거. 엘리트 공방에 새로 추가된 것들, 아이린 에들러 3세트, 폴른 로즈마리 조각이 5개씩 3번 구매 가능하고요. 수르트, 아인슈타인, 토러스까지. 원래 있던 드래곤볼 못 쓰나요? 쓸 수 있습니다. 정밀 티켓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토러스도 구매할 수가 있고요. 드래곤볼이 부족하면은 보라색 드래곤볼로 드래곤볼 살 수 있고요. 무기를 가면은 지금까지 BP에 나왔던 무기들이 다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까지? 4버전 후까지 지금까지 나왔던 아이템들이 전부 다 복각을 했어요. 맨 위에 폴른 로즈마리의 전용 장비들을 공명을 가지고 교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예요. 보라색 드래곤볼 가지고서 성은 사주고 무기만 김치로 먹던가 정밀을 좀 돌려보고 부족한 거를 요렇게 요렇게 하나씩 뽑아주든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자, 시즌 시스템이네요. 본인이 뭐 심연, 기억전장, 이벤트에 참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경험치가 쌓이게 되고 경험치가 오르면은 해당하는 보상을 받는 겁니다. 솔직히 여기서 먹을 만한 거 폴른 로즈마리 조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59렙부터는 다 조각밖에 안 주네. 8월 24일부터 2월 4일까지네. 6개월 동안 해야 60조각인데요? 이거 조금 <laughs> 한계 돌파 이벤트가 갑자기 왜 추가됐지? 새로 추가됐네요. 전승준 이벤트가 추가됐습니다.
패키지도 한번 보고 갑시다. 여기 있네요. 요게 이제 레벨 달성 보상입니다. 55렙 찍으면은 에테르 300개, 65렙 찍으면 에테르 300개에다가 공명 500개, 아니면 요거 새로운 재료 50개. 전 이거 받을 거예요. 75레벨 찍으면 공명 500개랑 새로운 재료 50개 중에서 고르는 거랑 300에테르까지. 아, 잠깐 슬쩍? 맛배기로 슬쩍? 짠! 와, 개미쳤다리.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UI 숨기기도 있어요. 줌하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거예요. UI 숨기기랑 줌 기능이랑. 와. <laughs> 우후. 잠깐, 2인 모드 줌 기능이 없어. 아, 나 씨. 어? 여기서도 바꿀 수 있네, 이제 스킨을. 피한 쌍탱이요? 아마 아직도 없을 거예요.
要不是希儿阻拦，我早该 毁掉 这个世界了。
네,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거 외에 또 바뀐 게, 아, 이것도 있구나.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보상으로 준 거거든요. 여기서 허용을 고를 수가 있어요. 원래 한 2주에서 4주 걸리는 거를 일주일에 단축시킬 수 있음, 처음엔. 이것도 재료는 요거 받을 거고요. 당연한 거겠지만. 자, 여러분들 함대 보세 창고에 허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벤트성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추가는 됐어요. 자, 베이스 쪽에도 새로 추가된 캐릭터들이 있죠. 이번에는 월식과 확장미, 영철이 두 종 추가됐고 빵카리도 추가되었습니다. 당연히 히메코니까 입술이고요. 리타 쪽은 토끼네요. 리타는. 우선은 쿠로야 스킨 한번 보러 갈까요?